스파클.
어.
스파클?
나만 경찰이야, 나만. 이렇게 있는 게 더 예쁜 건가 봐.
야, 니네 이거 탈영병 신상 어떤 거 봤어?
예쁜데. 아, 등 펴봐. 허리 펴봐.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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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펴.
네.
아까 이 멍멍. 응.
병장 알기극장 일 학년.
이거, 아, 이거, <laughs> 뭘 그렇게 느리게 가. 여기가 있고요.
이야.
땅.
반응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축하합니다. 이백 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미니 선복 이백 일 축하합니다. 같이 불죠. 같이 불죠. 응.
하나, 둘, 셋. 엥?
응.
감고 있어? 자.
편지. 이야.
거기.
아, 나는 편지 쓸래. 나도 왜 말 안 하고 혼자 해.
편지를 누가 나 편지 써 이렇게 말하고 있어.
잠깐만 읽어봐도 돼?
어.
선복이에게. 안녕 선복아. 지금까지 바쁘게 하루하루를 사느라 수고 많았어. 날도 많이 더운데 정말 고생 많았어. 많이 피곤하고 몸도 많이 힘들겠지만 나중에 사회에 나와서 여보에게 도움이 될 거라 확신해. 더운 날에 모든 걸 이겨내는 너가 대견하고 자랑스러워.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무너지는 날이 오면 그대로 잠깐 무너져도 돼. 너가 다시 힘내려고 하지 않아도 돼. 굳이 힘, 힘내려고 하지 않아도 너에게 다시 괜찮아지는 순간은 무조건 올 거야. 항상 잘해야 할 필요도 잘해야 할 이유도 잘, 잘해나, 잘해내기 <laughs> 위한 방법도 아무것도 정해진 게 없으니까 선복이는 선복이 나름대로 그렇게 살아가면 돼. 너무 아둥바둥 살아가려고 하지 말고 여유롭게 살아가자 우리. 일만 하면서 청춘과 낭만을 그냥 보내기엔 너무 슬프잖아? 슬프잖아? 그리고 여보에게 많은 걸 배우는 것 같아. 싸웠을 때 우리가 한 단계 더 알아간 거라 자기는 행복, 한 단계 더 알아간 거라 자기는 행복하다는 걸 듣고 너무 많은 걸 깨달은 거 있지? 싸울 때면 무작정 걱정부터 하던 나인데 선복이 덕분에 이젠 그런 생각은 절대 안 할 것 같아. 힘들 때도 모든 걸 해내는 너를 보며 나도 많은 힘을 얻어. 여보 덕분에 내가 살아가는 힘이 생기는 것 같아. 나는 위로도 못하고 그렇다고 공감도 잘 못하고 힘이 되는 말을 잘하는 것도 아니지만 여보를 위해서라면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 내가 지금까지 이래라 저래라 오지랖 부린 건진 모르겠지만 내가 옆에서 이만큼이나 너를 생각하고 사랑한다는 걸 알아줬으면 해서 주저리 주저리 해봤어. 내 특기잖아? 해콩. 내가 언제나 옆에서 응원할게. 저녁까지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선복이도 나도 조금만 더 힘내자. 서로 열심히 응원하고 사랑하고 행복하자. 내가 많이 사랑해. 이선복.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삼 일 일요일 선복이의 마지막 외출 날 미니가.
고마워.
응. 왜 안 울어?
어?
울어주세요. <laughs> 어때 이번 편지?
좋아. 약간 저번 저번 편지도 좀 슬펐는데 난 술 먹고 해서 이번 편지도 슬픈 것 같아.
응.
내가 술 먹었으면 둘 다 울지 않았을까.
눈물 고였는데요?
나 무슨 소리야.
<laughs> 눈물 고였어요.
이번 편지에서 제일 좋았던 구절?
응.
여기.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무너지는 날이 오면 그대로 잠깐 무너져도 돼. 너가 다시 힘내려고 하지 않아도 돼. 굳이 힘내려고 하지 않아도 너에게 다시 괜찮아지는 순간은 무조건 올 거야. 여기.
그게 제일 좋았어. 음. 훈장. 마, 마음, 마음에 드세요? 마지막 외출 소감이 어떠시죠?
행복해요. 울지 않아.